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무릎이라든가 아니면 근육이라든가 이런 통에 통증이 있을 때 신신파스를 붙이거나 개토톡 같은 걸 붙여가지고 통증을 많이 해소를 하는데요. 이렇게 관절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파스를 붙여 놓으면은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납니다. 이런 냄새들이 결국은 외투를 입고 나가더라도 주변에 그 냄새를 풍기기 때문에 상대방이 저를 생각할 때는 상당히 빈약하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그 괴로움에서 탈출하는 새로운 방법, 세계 최초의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 삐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겹쳐 가지고 이렇게 근육통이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뼈 사이에 관절이 형성이 되는데 그 관절에서 통증이 느껴질 때 이처럼 이렇게 파스를 붙이게 됩니다. 상당히 후끈후끈거리면서 통증을 완화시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의 단점은 뭐냐면 냄새가 너무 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냄새를 TVOC 측정 기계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통해 가지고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CO2, 공기 중에 CO2도 측정하지만요, 토탈 휘발성 유기물질이라고 해서 TVOC라고 하는데요. 단위 체적당에 몇 밀리그램 정도의 그렇게 휘발성 유기물질이 나타나느냐. 이게 토탈이 TVOC라고 해서 T가 붙은 이유는 밑에 보시면 알지만은 그 먼지, 휘발성 먼지의 직경이 또 냄새의 직경이 10마이크로메타 이상이 되면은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미세먼지라고 하고요. 한 2.5마이크로메타 정도가 되면 그때는 우리는 초미세먼지라고 합니다. 근데 그거보다도 더 작으면 아주 극초미세먼지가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코로 숨을 쉬면 바로 폐까지 넘어가는 아주 극초미세먼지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예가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러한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측정을 해주는데요. 이 측정이 과연 이 파스 붙였을 때의 냄새를 금방 제거를 시켜가지고 그 파스를 붙이면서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무슨 파스 회사라든가 패치 회사라든가 이런 데다가 협찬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간단하게 생수라든가 수돗물을 통해 가지고 물을 이렇게 물병에, 여기 100cc짜리인데요. 여기에 뚜껑을 열고 이제 이렇게 물을 채웁니다. 물을 흔들어 줍니다. 이렇게 흔들어 주면 이게 물이 부딪히면서 폭포수가 되고요. 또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의 압력을 받아 가지고 결국은 우리는 소리 폭포수가 만들어집니다. 그럴 때 이것을 이렇게 스프레이로 쏴주면, 스프레이가 나오죠. 이렇게 쏴주면 공기 중에 휘발성이 있는 것들을 결국은 음이온화 시켜가지고 즉 부착이 중화가 돼버리면 그 무게에 의해서 결국은 아래로 떨어져서 해소될 수 있다 하는 아주 그런 처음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렇게 파스의 냄새를 없애버리는 그런 방법은 없었어요. 여기 비닐로 완전히 덮지 않으면 안 되는데 비닐로 덮으면 또 부작용도 일어날 수가 있죠. 근데 단순하게 이렇게 쳐주기만 하면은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이것을 좀 더 과학적으로 이어지는 설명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지 측정기를 통해 가지고 오늘 위기 탈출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정기는 여기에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 하나는 CO2를 측정합니다. 이 주변에. 또 하나는 TVOC라고 하는 것을 측정을 하는데요. TVOC는 뭐냐면은 이 주변에 있는, 이 기기 주변에 있는 그런 총 휘발성 유기물질을 측정하는데, 바로 이제 그게 공기 중에 휘발, 즉 분포되어 있는 먼지라든가 냄새 같은 거를 세제곱미터마다 밀리그램 단위로 이렇게 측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정상 상태에 있을 때는 한 0.1 밀리그램 per 메타의 삼승이라는 이런 단위로 이것을 측정을 하게 되는, 이게 0.1 정도가 되면 보통 평상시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것들을 이제 세분해서 나타내는 것이 예를 들어서 먼지라든가 이런 것, 휘발성 유기물질이 직경이 얼마 정도 되느냐, PM10이다 그러면 PM10은 결국은 먼지의 직경이 10마이크로미터라고 그러는 거고, PM2.5는 먼지의 직경이 2.5 마이크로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10마이크로미터 정도가 되면 먼지의 직경이, 그거를 우리는 미세먼지라 그러고요. 2.5 마이크로미터 정도가 되면 이것을 우리는 초미세먼지라고 하고, 1 마이크로미터 이내가 되면 극초미세먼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런 것들을 종합해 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토탈 휘발성 유기물질이라고 하는 먼지라든가 냄새를 측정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 요 밑에 깔아놓은 것이 바로 파스가 됩니다. 이런 파스를 그냥 이렇게 깔아놓으면은 점점 점점 냄새가 이제 증가하고 있는데요. 0.2까지 막 올라가고 있죠. 이 밑에 이제 파스의 껍질을 벗겨 가지고 지금 측정을 하고 있는데요. 파스에서 냄새가 막 올라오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TVOC가 현재 0.349, 뭐 0.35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요 옆에는 위험 경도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초록색에 놓여 있으면 안전한 상태지만은 이게 고추색이라든가 붉은색으로 점점 접근하면은 아주 자극적인 냄새 또는 먼지가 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0.421까지 막 올라가고 있어요. 점점 점점 해서 0.5 이상으로 올라가니까 요 레벨이 고추색, 등색 레벨까지 올라가서 냄새가 지독하게 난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즉 여기가 0.5 이상이면은 이쪽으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한 800 이상 올라가면은 점점 더 스케일이 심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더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파스에서 나오는 냄새를 죽이기 위해서 여기서 스프레이를 이렇게 치는 것이죠. 스프레이를 이렇게 치면 여기 파스에만 해야 되는데 지금 달라붙어 있어 가지고 이것을 예를 들어서 물이 이 장치에도 붙게 되는데요. 아무튼 스프레이 물을 점점 닦아내게 되면은 그럼 깨끗하게 되겠죠. 자, 현재 아주 1200까지 올라갔지만은 금방 이게 다시 0.1 밀리그램 이내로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보셨지만은 이게 아주 과학적이고 또 제가 이제 소리공학을 하다 보니까 소리 폭포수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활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1905년도에 레나르드라고 하는 과학자가 노벨상을 받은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산책을 하다가 이 폭포수가 막 떨어지는 그 주변을 산책을 하게 되면 그 수증기, 단순한 수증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공기가 신선하다는 것을 이거의 원리를 규명해 보니까 이 폭포가 물로 떨어지면서 압력을 받게 되고 소리의 압력을 받고 또 기포가 돼 버려 가지고 공기 중에 음이온화를 시켜주게 되면은 결국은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이 잡다한 CO2라든가 이런 것들을 결국은 없애버리고 해서 순수하게 산뜻한 이런 공기, 즉 산소 위주로 남아있게 된다. 그래서 얻어지는 결론이 공기청정에 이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소리공학연구소에서 그런 아이디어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단순하게 100cc짜리의 이 용기에 물을 90% 정도 생수예요. 이 물을 이렇게 잠그고 나서 이걸 흔들어 주게 됩니다. 이렇게 한 10번 정도 흔든 다음에 스프레이로 즉 여기에 냄새가 나는 데다가 쏴주기만 하면 여기서 일어나는 냄새를 잡아주는 이런 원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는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요. 우리가 측정을 해봤 아주 후끈후끈 되면서 이렇게 파스를 붙이고 다니더라도 이게 보이지만 않는다면은 주변 사람들은 냄새가 나지 않기 때문에 위기에서 우리가 탈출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즉 단순하게 이 소리 폭포수 이것을 실생활에 이용해 가지고 파스를 붙였을 때 나는 아주 지독한 냄새로부터 위기를 탈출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화이팅!